와! 와! spinnerbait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는 주요 포인트는 아니고 어, 우선 여기 한번 쳐보고 가려고 온 거기 때문에 어, 여기만 재봐야겠다. 얘 바, 활성도를 보려고, 활성도. 와, 캐스팅 제대로 안 된다. 여기하고 주요 포인트는 옮겨서 다시 없나 고기 있나 없나 한번 볼게요. 보고 어, 혹시 모르니까 여기 있나 없나 확인을 해보고 갈게요. 다시 타세요. 바람도 어마어마하네요 오늘. 아, 이 앞이거든요 또 포인트가. One, two, three, four. 자, 여기서 치고 한번 가겠습니다. 여기 한번 하고 갈게요. 자, 반응이 있는지 없는지만 볼게요. 와, 바람 오지게 불고 지금 몇 프로? 자, 자 반대쪽. 난리 났다. 어우, 아이고, 여러분 죄송해요. 아, 깨지진 않았어. 괜찮아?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. 아, 미치겠다 진짜. 아, 짜증나 진짜. 오늘 또 왜 이래. 또 없어. 어떡해. 반응이 없어서 채비를 웜으로 교체할게요. 센코 오 인치로 할 거고 sinker는 십 그램짜리로 달게요. 바람 많이 부니까. 땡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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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코. 아, 안돼 안돼. 반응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수초에. 아직까지 아무런 반응 없고 여기서 런커 나오면 대박이죠? 수초 사이로 넣겠습니다.
넣어봤습니다. 여기 끝에 다리 사이에다가 넣는데 수초가 많거든요. 여기 왠지 배스가 있을 것 같아. 반대쪽에서 쳐야겠다. 안 되겠다. 반대쪽에서. 왜냐면은 저기에 수초가, 그래서 이쪽 구멍으로 해서 저 반대쪽 구멍으로 넣어야겠다. 야, 잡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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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! 잠깐만, 잠깐만. 나 라인 터질 것 같아. 잠깐만. 완전 커! 와, 근데 완전 커. 야, 어떻게 끌어내, 쟤? 입 옆에 걸렸어. 와, 완전 무거운데 터질 것 같은데? 와! 어떻게, 어떻게. 들어보면 안 돼. 옆으로, 옆으로. 네, 잡았어요. 와, 런커다, 런커! 런커, 런커! 와, 빵 봐봐. 와, 엄청 크다. 우와, 무지하게 크다. 우와, 엄청 커. 입 닫고. 아! 아, 씨! 그.